안녕하세요, WEEKDAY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새로운 유형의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름은 취향 기록입니다. 제가 장장 육 개월 전만 봐도 제 취향이 계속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변하는 취향들을 좀 기록해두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좋은 제가 찾은 것들을 나누면 또 좋은 분들도 많이 새로운 거 접할 수 있으니까 이걸 컨텐츠로 녹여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이 컨텐츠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요. 이십오 년도 신년을 맞이해서 아니면 작년부터 제가 구매해서 잘 쓰고 있거나 아니면 정말 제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을 이렇게 주기적으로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이걸 하면서 제가 이 제품들이 왜 좋은지를 얘기를 하다 보면 또 저도 스스로에 대해서 많이 알아갈 수 있고 또 구독자분들도 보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이렇게 하게 된 것도 있고요. 제 눈길을 사로잡고 저를 행복하게 하는 아이템들을 한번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비단 옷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하고요. 오늘 소개드릴 제품도 총 이제 다섯 가지가 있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첫 번째로 소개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 그라미치랑 타이온이 콜라보한 조끼 패딩인데요. 이거는 생일 선물로 받은 제품인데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포장이 돼서 온 건 아니고 포장할 수 있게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라미치라는 브랜드를 제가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이게 미국 아웃도어 브랜드인데 타이온이라는 그 일본의 약간 경량 패딩으로 유명한 브랜드랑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그 희소성이 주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봤는데 또 제가 좋아하는 패턴인 리얼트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도 너무 합리적이어서 이렇게 제가 친구한테 선물을 갖고 싶은 게 뭐냐고 친구가 물어봐서 나 이거 갖고 싶다 라고 말해서 친구가 사준 제품입니다. 그럼 보시면은 이렇게 그라미치 자수가 들어가 있고요. 저는 이거 사이즈 미디움으로 했는데 사실 라지 하고 싶었는데 재고가 없어가지고 미디움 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거 핏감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착용을 하면 이렇게 낙낙한 핏이 되고요. 이 옆에도 이렇게 약간 카키색으로 배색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고 한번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패딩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어, 이렇게 태그에도 그 두 브랜드 같이 있고 이렇게 타이온의 끈이 같이 달려서 오더라고요. 이게 귀여워서 전 아직 떼고, 떼지 않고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감은 정 사이즈로 나온 것 같아서 아마 구매하시려면 그냥 본인이 평소에 입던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컬러감은 막 네이비 블랙, 카키 되게 많아서 코트 안이나 좀 패딩 안에 진짜 추울 때 겹대어 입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무엇보다 이 버섯거리 너무 좋고 재질도 좋고 마감이 진짜 괜찮아서 겨울에 누구 선물하거나 아니면 조끼 패딩으로 약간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한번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이 가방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이런 디테일을 너무 좋아해서 이 그라미치아 타이온 이걸 꼭 제 첫 번째 취향 기록 제품으로 소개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드릴 아이템은 이북 리더기인데요. 이거는 제가 케이스에 스티커를 끼운 거고 원래는 그냥 이렇게 이 제품만 오는데 이거 ONYX 제품이거든요. 제가 엄청 찾아보고 구매를 한 건데 원래 스마트폰 정도 크기의 제품들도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좀 큰 걸 좋아하고 그 휴대폰 사이즈면 아무리 이북 리더기가 이제 눈이 편하다고 해도 아, 좀 더 크면 좋겠다라는 니즈가 있어서 이거 칠 인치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이거는 지금 구매한 지 한 삼 주 정도 됐는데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뭔가 틈내서 독서를 하기 좋은 것 같아서 약간 신년에 이렇게 취향 기록에 소개를 하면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잉크 같은 걸로 돼서 눈이 되게 편하다고 해서 사실 구매한 것도 있거든요. 베이지 톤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색깔이라서 진짜 눈이 편하고 이게 좋은 게 뭔가 아이패드로 밀리의 서재를 볼 수는 있지만 그걸 제가 막 어디 가거나 할 때 들고 다니면 너무 짐이 되더라고요. 크기도 크고. 근데 얘는 크기가 되게 작고 그리고 이 코트도 들어갈 정도로 생각보다 작아요. 그래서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 휴대폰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저는 밀리의 서재를 이용해서 지금 독서를 하고 있는데 뭔가 짬짬이 시간 내서 독서를 하기가 좋아가지고 그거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게 어쨌든 밀리의 서재로 하면 종이책보다 제가 다양한 책을 읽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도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무엇보다 진짜 가벼워요. 진짜 휴대폰보다 거의 저는 훨씬 가벼운 것 같고 제가 십삼 프로를 제 메인 휴대폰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너무 가벼워서 처음 택배 도착했을 때 저는 빈 박스인 줄 알았어요. 너무 가벼워서. 저는 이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매를 했고 국내 정발가로 한 삼십만 원 중반이었고 이거를 중국 브랜드라서 이게 중국에서 구매를 해서 한국판으로 다운로드를 하면 쿠팡에서 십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가능하더라고요. 혹시 그런 게 귀찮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중국 걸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 뭔가 그런 과정들이 아니다, 난 차라리 돈을 내고 한국판을 사겠다 하시면은 저처럼 이십구 센티미터나 이 공식 판매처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게 제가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그 밀리의 서재의 이북 리더기 전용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제가 읽는 책들을 이렇게 볼 수 있고 생각보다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이거 다운로드 해놓고 뭔가 지하철에서 보거나 하면 아주 좋습니다. 벌써 지금 책 두 권 정도 읽었고 올해는 그래서 이 이북 리더기로 한번 책을 열심히 읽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한 지 한 달 안 됐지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신년에 딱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릴 세 번째 제품은 뷰티 제품인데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바로 이 Hince Radiance Balm인데요. 이게 제가 구매한 거는 Hince True Dimension Radiance Balm 라이트 컬러인데 이거는 제가 구매한 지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 요즘 메이크업에서 바르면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 아이템이어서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요거를 한번 안내를 보여드리면 이게 사실 그 이렇게 하이라이터처럼 생겼거든요. 이렇게 밤 제형인데 그냥 바르면 화장이 밀리기 때문에 녹여서 바르는 거를 추천한다고 그 설명 상세 페이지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렇게 손으로 동글동글해서 체온으로 녹인 다음에 이렇게 볼이랑, 전 눈썹 뼈에 바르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바르고 그다음에 코끝에도 바르고 합니다. 그럼 보시면 지금 이게 제가 아까, 아까 발라놓은 상태라서 아직도 볼이 좀 촉촉한데 이렇게 바르면 볼에 생기가 되게 돌면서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고 그 화장이 되게 완성도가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때 제가 한 이만 원대 초반으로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정말 요즘에 제가 그 어떤 화장품보다 꼭 사용하는 아이템이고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아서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패션 쪽으로만 소개를 하면 재미없으니까 뷰티 쪽으로도, 제가 관심 있는 뷰티 쪽으로도 한번 많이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KEF의 헤드셋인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이랑도 비슷한데 요거는 KEF라는 해외 스피커랑 이런 거 다루는 브랜드에서 헤드셋이 나왔는데 그게 너무 입고 싶어하는 헤드셋이랑 비슷한 것 같아서 이렇게 사게 됐고요. 케이스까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알처럼 생긴 데 들어오고 이렇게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구매하게 된 거는 국내외 다양한 헤드셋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뭐 유명한 걸로 하면 소니도 유명하고 뭐 보스 아니면 다른 것도 되게 많은데, 일단 제가 구매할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어, 가격대가 오십만 원 이하면서 또 어느 정도 좀 보장이 된 퀄리티였으면 했어요. 사실 워낙 가격이 다양한데 기왕 살 거 좋은 걸 사서 오래 쓰자라는 주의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좀 digging을 하다가 동생이 이런 스피커를 잘 알아가지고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고민하고 있는데 혹시 괜찮은 게 있냐 했을 때 요거를 추천해줘가지고, 사실 이거 말고 뭐 소니도 당연히 너무 좋다고 했는데 소니랑 이것 중에 디자인이 이게 더 마음에 들어서 요거를 선택하게 됐고요. 일단 이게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위에 고무가 돼 있어서 진짜 진짜 편하고, 무엇보다 이게 엄청 유명한 디자이너분이 디자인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예뻐요. 제가 아직 끼고 똑같은 거 끼신 분을 한 번도 못 보긴 했는데 요거 신사역 쪽에 셰, 셰자라드라는 곳에 가서 그 청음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KEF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요. 얘는 그레이랑 차콜 두 개 있는데 저는 그레이가 마음에 들어서 그레이로 했고, 착용을 하면 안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저는 좀 튀어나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 음질도 당연히 너무 좋습니다. 음잘알은 아니어서 혹시 이걸 보시고 음을 잘 아시는 분이 아 이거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 말이 아마 맞을 거예요. 저는 음향에 크게 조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추천을 받아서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너그럽게 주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잘 읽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전문적인 리뷰는 하지 못하지만 그냥 일반인의 시각에서 어떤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오게 됐고요. 이것도 제가 이북 리더기랑 같이 딱 끼고 뭔가 어디 지하철을 이동하거나 할 때 하면 책에 집중도 잘 되고 음악도 훨씬 잘 들리고, 그리고 뭔가 넷플릭스로 영화 볼 때도 헤드셋으로 들으면 정말 아예 영화가 더 공간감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십이월에 새롭게 구매한 아이템이어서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취향 기록에서 제가 소개할 마지막 아이템은 바로 장갑인데요. 이것도 생일 선물로 받은 아이템인데 바로 이 템베아의 장갑입니다. 요거는 일본 브랜드로 저도 몰랐다가 선물 받으면서 받았는데 너무 만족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마감도 너무 당연히 좋고 포실포실해서 진짜 차별화된다고 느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가 이렇게 살짝 어떻게 보면 목장갑처럼 생기긴 했잖아요. 근데 이게 어, 텍스처가 너무 예쁘고 제일 포인트는 이렇게 뒤집었을 때 템베아라고 적혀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 포인트 때문에 제가 진짜 이걸 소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귀엽고, 그리고 제가 사실 키가 큰 편이니까 손도 커서 장갑을 끼면 이렇게 되는 거 아시나요 혹시? 남자분들이나 좀 손가락 크신 분들이 이해하실 텐데, 그래서 한국 브랜드 작은 거 여자용 장갑을 사면 너무 손이 작아요. 그래서 너무 불편하고 중간에 이렇게 떠 있다고 해야죠. 그렇게 돼 있었는데 얘는 크기도 다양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 두 개인가 세 개가 나와서 저는 중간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손에 딱 끼고 너무 귀엽습니다. 요거 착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브랜드 자체의 요 컬러감도 되게 많은데 너무 귀엽고, 그중에서 저는 제 스타일과 제일 잘 어울리는 컬러인데 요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요. 진짜 너무 만족한 아이템이고, 또 지금 겨울이니까 뭔가 흔한 장갑 말고 좀 귀여운 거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한번 구매해보시는 게 어떨지. 가격대도 삼만 원대 초반이어서 어, 물론 장갑치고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니지만 한 번쯤 구매해볼 만한 가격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요거 한번 뒤집어서 라벨 같이 보이는 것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폭닥폭닥한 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진짜 폭닥폭닥하고 예뻐서 정말 선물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취향 기록 첫 번째 아이템들 다섯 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 이번에 의류나 기계들도 좀 다양하게 소개를 했던 것 같고 뷰티 제품까지 소개를 해봤는데 보시는 분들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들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뭐 꿀팁 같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WEEKDAY였습니다.
I'm just trying to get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